안녕하세요. 강과장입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17일 일요일 저녁이고요. 지금 이제 방문을 닫고 라디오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조금 그래도 선선한 편이긴 했는데 방음 문제 때문에 창문도 다 닫고 방문도 닫고 그렇게 녹음을 하고 있다 보니까 노트북의 그 펜 소리가 지금 거의 비행기 소리가 나고 있어가지고 이 소리가 마이크에 들어가지 않으면 좋겠는데 조금 걱정이 되고요. 잠시만요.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마이크 뒤편, 그러니까 마이크랑 노트북 사이의 공간을 파일 철 같은 걸로 막았습니다. 펼쳐가지고 일종의 방음 부스죠. 네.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없으면 안 되는데. 네. 보통 제가 이제 30분 이상 녹음을 하기 때문에 다 녹음을 하고 나서 이제 음질을 들을 수 있거든요. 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됐는지를 걱정이 됩니다. 어제 라디오 영상을 못 찍었죠. 어제는 그 대전에 갔다 왔습니다. 어제랑 그제, 네, 금요일날 오후쯤 갔다가 토요일날 왔죠. KTX 타고 왔다 갔다 했고요. 원래는 저는 이제 보통 무궁화호를 타거나 아니면은 이제 고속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했었는데 대전까지, 제가 고향이 대전이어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한 10,000원대에서 11,000원인가 하여튼 만 몇백 원인가 그 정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KTX를 타게 되면은 이제 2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네. 근데 또 이제 아내랑 함께 가는데 또 무궁화호 타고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유자 씨가 또 임산부인 관계로 체력이 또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동 시간은 최소한으로 좀 줄이자 해가지고 KTX를 탔습니다. 내려갈 때는 그냥 KTX 일반석을 탔었고 올라올 때는 KTX 특실. 네. 임산부는 일반석 가격으로 특실을 예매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동반 1인까지. 그래가지고 올라올 때는 특실을 타고 왔습니다. 어제 한 3시였나 4시였나 그쯤에 이제 대전 내려가서 저녁을 이제 같이 먹고, 보통은 이제 내려가면은 집에서 먹는데 어제는 이제 생신 때문에, 아버지 생신 때문에 내려갔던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또 어머니도 집에서 요리하시고 하면 또 힘드시니까 밖에 나가서 먹자고 해가지고, 보통 때는 어머님이 이제 비싸니까 아이 뭘 나가서 먹냐, 집에서 먹자 이제 끝까지 우기셔가지고 저희가 아무리 나가자고 해도 집에서 먹는 경우가 많은데, 어제는 또 흔쾌히 같이 가자고 하셔가지고, 대전에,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샤브샤브 집인데 대흥동에, 네, 모 샤브샤브 집에 가서 <clears throat> 먹었습니다. 17,000원인가 하더라고요, 1인당. 자리도 굉장히 넓었고, 이게 독립된 공간을 여러 개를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룸은 아닌데, 예, 등 뒤로 벽이 조금 있는, 사람 가슴 높이 정도 되는 벽이 있는 뭐 그런 곳에서 먹었습니다. 꽤 맛있더라고요. 맛있고 잘 나오기도 하고, 네, 그래서 맛있게 먹고 집에 오는 길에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집까지 걸어가시고, 걸어서 한 25분 정도 걸려요. 25분, 30분? 저랑 유자씨는 시내에서 조금 이제 산책을 좀 하다가, 대전에 이제 성심당이라는 빵집이 있습니다. 뭐 이젠 다들 아시겠지만 거기 빵집에 가서 케이크를 사서, 성심당이 꽤 여러 군데에 있어요. 뭐 백화점 같은 데 들어가 있기도 하고, 저기 대전역에도 있고, 근데 또 중앙로역 근처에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대전역에 있는 성심당이랑은 조금 컨셉이 좀 달라서 아마 뭐 같은 종류의 빵들이 있긴 할 텐데, 뭐 정확히 모르겠어요. 있긴 할 텐데, 거기는 케이크들이 좀 많이 있고, 그리고 또 예쁜 빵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곳이고, 어제 거기서 28,000원인가 29,000원인가 주고 케이크를 하나 샀습니다. 성심당이 생각보다는 가성비가 괜찮더라고요. 비싸지 않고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거기 사서 집까지 이제 운동 겸 걸어왔는데, 놀라웠던 게 그 케이크를 판매하는 그 매대 뒤쪽에서 그 빵 만드시는 분들, 그 직업 이름이 뭐죠? 뭐지? 파티션가 같은? 네, 뭐 잘 모르겠네요. 빵 만드시는 분들이 거의 한 대여섯 분 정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문이 들어옴과 동시에 케이크를 만드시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케이크를 새로 만드셔서 주시더라고요. 그 진열해 놓은 거는 그냥 진열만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아마도 뭐 빵 틀이랑 생크림 정도까지는 이제 발라놓고 뭐 이제 과일 정도만 올려서 나오는 건지 뭐 그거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뒤에서 진짜 되게 뚝딱뚝딱 만들어가지고 케이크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성심당이 엄청난 회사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옛날에는 그냥 대전 사람들만 알던 빵집이었는데 어느샌가 이제 좀 전국구 빵집이 되어버렸죠.
지방 사람들도 많이들 아는. 저는 그렇게 해서 저녁 때 갖고 와서 촛불도 불고, 원래 저희 집안은 그 케이크에 대한, 생일 케이크에 대한 낭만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돈 들어가니까 그냥 그 돈으로 차라리 그냥 맛있는 걸 더 먹자. 밥을 뭐 예를 들면 3만 원 더 비싼 걸 먹자. 차라리 그런 주의이긴 한데, 저도 뭐 동의하는데 보통 그렇게 해왔는데 유자 씨가 또 하나 사가자고 해서 또 케이크 촛불 부는 또 그 재미도 있으니까 유자 씨네 집안은 꼭 생일 때마다 케이크를 사서 촛불을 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서 가서 이제 불고 아버지도 소원도 비셨겠죠? 그리고 같이 밤에 케이크 먹고 그러고 이제 하루 자고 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저희 집이 이제 침대가 없고 돌침대 위에다가 이불을 깔고 자는데 제가 옛날에도 그렇게 잤거든요. 예전에 부모님 댁에 살았으니까 그때는 전혀 힘들지가 않았는데 요즘에는 제가 침대 생활을 이제 한참 하다 보니까 그 물렁물렁한 거에 익숙해져가지고 대전에 가서 자면은 그렇게 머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제가 보통 옆으로 돌아 누워서 자는데 그러니까 이제 골반 이제 사이드 쪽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제 좀 좋지 않은 상태로 일어나 버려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힘들더라고요. 두통도 계속 오고. 그래서 토요일부터 생겼던 두통이 일요일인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근데 또 일요일 날 올라갈 영상을 편집을 못하고 이제 가버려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또 열심히 편집을 했거든요. 다행히 6시 전에 끝내서 올리긴 했는데 머리도 아픈데 편집은 해야 되고 아주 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은 낮에 집에 있다가 갑자기 유자 씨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다가 이제 피가 조금 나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저희 둘 다 이제 너무 깜짝 놀라서 급하게 찾아봤죠. 대전에서 토요일 날 하는 산부인과를. 다행히 이제 탄방동, 대전 서구에 탄방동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이제 주말에 5시까지 하는 산부인과를 어렵게 찾아서 거기 가서 이제 진료를 받죠. 그래서 부모님은 또 말씀드리면 걱정하니까 나중에 뭐 영상을 통해서 알게 되면은 그땐 이제 조금 덜 할 텐데, 병원 가기도 전에 피가 좀 나와서 병원에 간다. 그러면 너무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조금 밖에 나가서 놀다 오겠다. 놀다가 저녁 먹고 들어오겠다 해가지고 나가서 진료를 받았는데 다행히 별 문제는 없었고요.
보험 처리가 되는, 그러니까 증상이 있는 상태로 진료를 받은 거라 보험 처리가 돼서 38,000원인가? 뭐 그 정도 병원비 나왔어요. 근데 그 뭐였더라? 무슨 바우처인가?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임신을 하면은 이제 한 100만 원 정도 병원비나 뭐 그런 거 필요한 거에 쓸 수 있게끔 그런 돈이 나오더라고요. 100만 원 정도. 그래서 그 카드를 이제 만들고 한 번도 안 쓰고 있다가 어제 처음으로 이제 썼었고, 그리고 또 서울시에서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서울시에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임산부들한테 교통비를 70만 원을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그것도 신청을 했더니 이제 돼가지고 택시 같은 거를 타면은 그냥 자동으로 거기서 포인트가 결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택시를 이제 유자씨가 출퇴근할 때도 좀 많이 탔었고 이동할 때 힘들면은 좀 많이 탔었는데 다행히 이제 그것 때문에 70만 원 안에서는 조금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11월 말일이 이제 출산일이거든요. 예정이. 그때까지 조금 남긴 했는데 그 전엔 아마 제가 차를 살 거고 차를 사기 전까지만이라도 그걸로 잘 쪼개 쓰면은 뭐 왔다 갔다 할 때 조금 덜 고통스럽지 않을까, 네, 뭐 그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거 진료 받고 나서 그 대전에 바로 그 집이라고 또 떡볶이 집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중앙로에만, 그러니까 중앙로역이란 곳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그 탄방동 근처에 괴정점이 따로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또 먹었습니다. 유자씨가 예전에 한번 바로 그 집 처음 가서 한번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고 정말 극찬을 해서 한번 또 꼭 가고 싶다, 가고 싶다 했는데, 원래는 저희가 이제 유자씨 병원 진료 때문에 기차를 이제 미룬 거였거든요. 원래는 3시 정도 예약을 했다가 밤 8시로 미뤄서 온 거였는데, 원래대로였으면은 이제 떡볶이를 못 먹었을 텐데 병원 때문에 진료를 조금, 그러니까 기차를 미룬 관계로, 네, 먹었습니다. 먹고 나서 네, 여전히 맛있었고요. 저도 유자씨도 여전히 또 맛있게 먹더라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잘 모르겠어요. 무슨 소스를 쓰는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일반 떡볶이랑 좀 많이 다르고요. 소스 느낌이 약간 느끼하기도 하면서 약간 뭔가 치킨 소스 맛도 조금 나고, 예, 어쨌든 좀 나름 유명합니다. 대전에서는 나름 유명하고 또 다른 지역 사람들도 뭐 좀 아는지 모르겠는데 뭐 성심당만큼은 당연히 아닌데 저 개인적으로는 성심당 이제 다음으로 대전의 명물이 아닌가. 제가 뭐 대전에서 이것저것 돈 쓰는 일을 해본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잘 몰라서 헛소리를 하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제 개인적으로 경험한 바에 의하면 네, 성심당 다음으로 바로 그 집이 참 괜찮지 않나. 대전에 오면은 한 번쯤 그래도 가보기에 나쁘지 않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먹고 집에 와서 수박 조금 먹다가 KTX 타고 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도 또 일어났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서 편집하다가 이제 하루가 끝났고, 그리고 오늘 이제 집 근처에 홈플러스가 있길래 한번 가봤어요. 걸어서 한 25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길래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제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그 튀김용 젓가락을 하나 샀습니다. 원래 보통은 이제 그러니까 튀김을 하려고 산 건 아니고 요리할 때 쓰려고, 젓가락이 보통 저희 집이 쇠젓가락밖에 없어서 뭐 라면 같은 거 끓이고 할 때 쇠젓가락으로 오래 하면 좀 뜨겁잖아요. 그래서 유자씨가 나무젓가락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조금 큰 나무젓가락을 하나 샀고, 그리고 저희 집에 집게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집게가 있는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집게 사이사이에 이게 뭐가 껴가지고 수세미로 해도 잘 닦이지도 않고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실리콘으로 된 집게를 하나 샀는데 뭐 괜찮을지 모르겠네. 그거랑 이제 유자씨도 캐슈너트 먹고 싶다고 해서 캐슈너트 2개 사가지고 집으로 오는데, 네, 버스를 탔는데 갑자기 버스에 탄 어떤 승객분이 저희 앞쪽으로 이제 걸어오시다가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어찌할 줄 모르는 표정을 지으면서 발을 동동 구르시면서 유자씨랑 강과장님 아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구독자분이셨어요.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진짜 감동스러울 정도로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 뒤에 이제 타셨는데 어머니께서 주신 소중한 자두를 네, <laughs> 저희한테 몇 개 나눠주셔가지고 네, 저희가 당장 드릴 수 있는 캐슈넛밖에 없어서 캐슈넛이 이제 1+1이었거든요. 400g짜리. 그거를 이제 한 봉지 드렸는데 아, 유자씨 많이 드시라고 계속 거부를 하셔서 한 두세 번 권하다가 계속 이제 거부하시길래 다시 저희 장바구니에 넣고 인사드리고 이제 나왔는데 너무 이제 반갑기도 했고 네, 좋았습니다. 예전에는 한 20만 대 정도? 그 정도 때까지만 해도 사실상 그렇게까지 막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랬는데 요즘에는 조금 그래도 종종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유자씨랑 에버랜드 갔을 때도 만났었고, 네, 아주 감사한 일이죠. 네. 누군가에게 어쨌든 즐거움을 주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으니까요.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저의 금토일 일상은 네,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도 머리가 굉장히 아픈데 그냥 잘까 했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근데 또 하나 또 찍고 자야겠다 싶어가지고 뭐 이런저런 또 이야기 혼자서 떠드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좀 재밌긴 하더라고요. 영상 찍고 편집해서 올리고 하는 게 조금 사실 번거롭긴 해요. 이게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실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그렇긴 한데 또 하루를 한번 또 정리하는 계기도 되고 그냥 혼자서 대본 없이 떠드는 연습도 좀 많이 되는 것 같고, 네.
그리고 내일은 참 이제 월요일인데, 제가 이제 이직하는 회사의 대표님과 이사님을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만나 뵙고 이제 같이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고요. 먹고 나서 이제 일을 어떻게 할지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원하는 거는 무엇인지, 또 제가 할 수 있는 건 뭔지 서로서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이게 뭔가 나름 이제 새로운 도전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원래 하던 일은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3D 그래픽 쪽 일을 하는 거였고, 이직하는 회사는 이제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물론 이제 브이로그 영상을 만들면서 지금 거의 4년 가까이 유튜버 활동을 해오고는 있지만, 거기는 이제 재테크 영상을 만드는 채널이어서 조금 이제 두려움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뭐 경제에 대해서 그렇게 빠삭하게 또 아는 건 아니고, 물론 이제 제가 스스로 컨텐츠를 만든다기보다는 이제 손님들을 초대해서 그분들의 이제 생각을 듣는 그런 컨텐츠들이 대부분이어서 제가 뭐 엄청난 거를 많이 알 필요는 없어요, 사실상. 그렇긴 한데 제가 또 좀 많이 그걸 잘 알아야지 중간중간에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할 것 같은 그런 질문들도 조금 하고 그게 될 텐데 걱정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갑자기 이제 내일로 막상 딱 다가오니까 내가 도대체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갑자기 후회가 막 많이 밀려오고 그렇네요. 네. 원래 제가 회사에서 했던 일은 거의 13년 정도 했던 일이라서 이제는 사실상 뭐 크게 뭐 어려운 건 없거든요. 그냥 하던 대로 하면은 되니까. 그래도 뭐 월급은 따박따박 잘 나오고 했었었는데, 무슨 짓을 한 걸까요? 38살이고 이제 좀 지나면은 40인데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퇴사하고 고생을 사서 하는지. 네. 온실 속에 그냥 혼자서 조용히 있었으면은 됐었을 텐데 <laughs> 갑자기 후회가 많이 밀려옵니다. 그래도 또 뭐 나름 새로운 도전이니까. 그 옛날에 세이노의 가르침이란 책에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책에서 이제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내가 이제 계속 할수록 하면 할수록 이제 뭔가 실력을 계속 이제 키울 수 있는 일. 네. 그리고 그 늘린 실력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창업을 할 수 있는 일, 그런 일을 하면 좋다. 내가 잘했을 때 나한테 좀 더 보상이 더 비례해서 올라갈 수 있는 일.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조금 단순 반복 작업을 하는 그런 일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 경력이 쌓이고 실력이 는다고 해도 그 실력을 늘리는 것도 사실 좀 한계가 있고 연봉을 올리는 게 좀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일보다는 내가 잘하면 잘할수록 더 뭔가를 좀 보상을 크게 받을 수 있는 일을 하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얼핏 들었었고 나름 동의를 해가지고 박차고 나온 거긴 한데, 네. 그 전에 했던 일은 그런 거랑은 거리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실력이 부족한 탓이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11시까지 오리역으로 가야 돼서 아마 한 2시간, 1시간 반 정도? 뭐 그 정도는 걸릴 것 같아서 2시간 일찍 나가야 돼서 한 8시 반에는 일어나야지 되지 않나? 괜히 또 첫 만남인데 첫 만남부터 또 지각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간당간당하게 1시간 반 전에 나갔다가 버스 기다리고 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또 늦으면 안 되니까 오늘은 조금 일찍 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시간이 10시 5분인데 제가 보통은 막 1시, 2시에 자거든요. 오늘 조금 일찍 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이제 면담을 하고 나서 어떻게 할지 좀 구체적으로 정하기는 할 텐데 아마 이번 주 동안에는 업무를 좀 인수인계를 받고 다음 주부터 아마 일을 할 것 같아요. 제가 하는 일은 이제 머니맵이라는 채널에서 경제 관련된, 투자 관련된 지식이 있는 분들을 모셔놓고 이제 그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뭐 이런 컨텐츠를 하는 건데, 나중에 이제 제가 하게 되고 제가 참여한 영상이 올라가게 되면 한번 커뮤니티 통해서 강과장 채널이나 뭐 상추씨 채널 통해서 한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연 읽기는 조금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네, 다음은 아니고 내일이나 이번 주 중에 시간 되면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과장, 아니 상추씨 채널도 업로드 날짜를 조금 고정하고 싶은데 쉽진 않네요. 네. 네, 어쨌든 오늘도 하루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들 이제 주말 <clears throat> 끝나서 굉장히 우울하신 상태로 듣고 계실 텐데 너무 또 우울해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뭐 출근을 하시든 뭐 살림을 하시든 공부를 하시든 뭘 하시든지 간에 네, 덜 고통스러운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하자는 얘기는 하진 않을게요. 그게 너무 뭔가 뜬구름 잡는 얘기 같다는 거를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행복하셨으면 좋긴 하겠습니다. 네, 모두가 행복할 수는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네, 행복하세요 그냥. 네. <laughs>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네, 아마 다음 주에는 주 2회 영상이 강과장 채널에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미 지금 목요일 영상은 조금 편집을 마쳤고 일요일 거 해가지고 아마 주 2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후딱 편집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